다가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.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. 믿음이 이기네. 믿음이 이기네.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. 온 인류 마귀 계율로 해에 빠지니 뒤로 뒤를 뛰고서 늘 기도 드리세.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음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. 믿음이 이기네. 믿음이 이기네. 주 예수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. 끝까지 이긴 사 손을 이끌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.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전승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세상 이기네. 믿음이 이기네. 믿음이 이기네. 여기 예수의 믿음이 세상 이기네.
그리고 다섯 시 반까지 기도하겠습니다.
아멘.
주여, 주여, 주여.